집도 땅도 꿈도 다 여기 행복 찾는 인생 부동산.
오늘은 전남 고흥군 포두면 상포리에 위치한 매력적인 시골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해당 주택은 고흥반도 중심부에 위치한 약 백오십여 평의 주택과 창고 그리고 마당을 포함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동서남북 십에서 이십 분이면 남해 바다에 닿고 읍내까지 단 오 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도시의 소음은 멀리하고 필요한 생활 인프라는 가까이 누릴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입지입니다. 특히 서까래가 살아있는 집의 뼈대가 튼튼하고 상하수도와 기름 보일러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어서 큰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주택입니다. 또한 마당 안까지 차량이 바로 들어올 수 있어 짐 내리시기도 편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넓은 텃밭 및 마당이 있어 정원을 가꾸시거나 직접 채소를 가꾸시고 계절의 변화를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외부 창고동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도 높은 집입니다. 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 비용 부담 없이 자연 속에서 자급자족하며 작은 행복들을 하나씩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고흥군 포두면 상포리에 위치합니다. 동서남북 바다가 모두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면 소재지가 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합니다. 면 소재지보다는 고흥 읍내가 더 가까운데요. 삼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라 차량 오 분 이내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팔영산 자연휴양림과 팔영대교까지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고흥 아이씨까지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길이 잘 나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삼십여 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인생님들, 아직도 추석 선물 고민 중이세요? 여전히 마트 가서 무거운 선물 세트 끙끙거리며 직접 들고 오시나요? 어려운 시기 서로 부담스럽지 않은 만원대 선물 세트부터 준비해 보았습니다. 감동과 사랑 가득, 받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추석 선물들. 단품이든 여러 개든 가만히 계시면 집 앞까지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일. LG생활건강 월드트레블에디션 헤어바디케어 선물세트 쇼핑백 일 세트 일만 육천칠백사십 원. 이. 신라명과 얀스맘 쿠키 세트 육백오십 그램 일 세트 일만 천사백육십 원. 삼. 허니브로푸드 앙꼬절편 오리지널 일만 구천 원. 사. 국민선물템 스팸 선물세트 팔십오 쇼핑백 일 세트 삼만 구백 원. 오. 정원삼 육 년근 고려홍삼정 삼백육십오 스틱 삼십 호 한 개 삼만 오백 원. 그 외에도 부모님 선물, 친척들 선물, 조카들을 위한 선물, 나를 위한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당장 일. 인생부동산 이모티콘 누르고 이. 스토어 방문 누르셔서 품질 좋고 가성비 좋은 추석 선물 상품들 골라보세요. 주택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정남향을 향하고 있는 주택의 본체를 기준으로 앞쪽으로 넓은 마당과 텃밭 부지 그리고 외부 창고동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평탄하지는 않지만 주택 뒤쪽과 옆쪽으로 대나무 숲 앞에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부지가 더 있습니다. 주택의 남쪽으로 국유지 마을길을 접하고 있으며 남동쪽으로 진입부가 연결됩니다. 진입로의 폭이 넓기 때문에 마당 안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주택의 부동산 정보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주택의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오백육 제곱미터 백오십삼 평이며 주택의 면적은 대략적인 면적으로 약 육십육 제곱미터 스무 평 내외입니다. 외부 창고동을 제외한 면적입니다. 본체 내부 구조는 세 개의 방과 주방, 마루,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 구조는 목조 구조이며 준공 연도는 정확한 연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참고로 해당 주택은 땅은 등기되어 있으나 주택은 등기되지 않은 미등기 주택입니다. 지목은대 형상은 부정형, 주택의 방위는 마루를 기준으로 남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지형은 완경사지이지만 평탄하게 땅고르기 되어 있습니다. 땅의 폭은 동서남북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주차 대수는 경계 내에 승용차 기준 한두 대 혹은 이상 넉넉히 주차 가능하며 현재 간단한 수리 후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과 주택 주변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우남산이라는 산자락 아래의 남쪽에 위치합니다. 북쪽, 동쪽, 서쪽, 남쪽으로 모두 오에서 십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에 남해 앞바다가 위치합니다. 넉넉 잡아 차량으로 십에서 이십 분이면 원하는 바닷가까지 오가실 수 있습니다. 낚싯대 하나 챙겨서 언제 어디서든 낚시하러 오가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주변으로 특별한 유해시설 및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해당 주택의 위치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을에서도 가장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며 북쪽으로는 우남산이, 남쪽으로는 저수지가 위치한 배산 임수지형에 해당 주택과 마을이 위치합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주택 남쪽을 접하고 있는 국유지 마을길의 모습이고요. 돌담 옆쪽으로 들어가는 진입부가 연결됩니다. 진입부의 폭이 넓기 때문에 차량 진입 충분히 가능합니다. 좀 더 큰 차량이 진입하기 위해서는 담장을 조금 안쪽으로 옮겨야 할 것 같았습니다. 담장 아래에 석류나무, 측백나무, 철쭉나무가 있는 곳까지 모두 해당 매물 경계에 포함되는 땅입니다. 주택은 마루를 기준으로 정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넓은 마당과 텃밭 부지가 위치하고 주택 뒤쪽으로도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넓은 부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평탄하지는 않은 땅이지만 집에서 오가시기 편리한 동선으로 집 주변의 땅까지 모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주택과 마주보는 남서쪽으로 외부 창고동이 위치합니다.
외부에는 예전에 사용하던 아궁이가 위치해 있는데요. 군불방 만들고 싶으시다면 따로 수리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뒤쪽에 위치한 나무의 모습이고 현재 가지치기가 되어 있는 곳까지 모두 해당 매물 경계에 속한 땅들입니다. 주택 위쪽의 서까래의 상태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당에서 내려다본 마을의 모습입니다. 우측에 위치한 외부 창고동은 현재 뼈대는 튼튼한 상태입니다. 얼마든지 수리하셔서 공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겁니다. 주택 뒤쪽의 모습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쪽으로 욕실도 위치합니다. 욕실은 현재 수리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주택 내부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문을 닫고 비워둔 지 오래된 상태라 벽 쪽에 곰팡이가 피어 있습니다. 도배 장판 수리하시고 통풍과 환기에 신경 쓰신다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 옆쪽으로 두 번째 방이 위치합니다. 천정 노출 서까래의 모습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동쪽 측면으로 상하부장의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이 위치합니다. 화장실은 외부 창고동 쪽에 위치합니다. 내부 화장실 사용하기 위해서는 따로 공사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동쪽 옆마당으로 주방 연결되는 외부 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관리 미흡으로 인해 안쪽으로 수리해야 할 곳은 있으나 주택의 기본 뼈대가 튼튼하고 주택의 앞쪽과 뒤쪽으로 활용할 수 있는 땅이 넓습니다.
자연 속에서 자급자족하시며 나만의 취향에 맞추어서 수리하고 만들어가는 소소하고 작은 행복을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매물에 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포두면 상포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사야 할 물건이라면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쌀, 휴지, 샴푸 같은 생활 필수품부터 지역 특산품, 맛집 밀키트, 건강식품, 추석 선물까지 한 곳에 모두 모았습니다. 여기서 장바구니를 채우는 작은 선택이 지역을 살리고 또 매일 여섯 시간씩 왕복 운전하며 임장 다니는 김 소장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가격은 합리적이고 품질은 믿을 수 있으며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집을 소개하던 열정과 정성 그대로 이제는 생활의 장바구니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지금 바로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 영상 보시면서 인생부동산 이모티콘 클릭하시고 스토어 누르시고 원하시는 상품 골라서 그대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혹시 원하시는 물건이 다른 것이라면 검색창에 검색하여 주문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인생부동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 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